아, 두산그룹 전체적인 이슈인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두산밥캣, 두산로보틱스 관련된 얘기인데, 어, 두산그룹이 그동안 좀 장기적으로 지배구조 개선을 추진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합병 비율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기존 주주들의 반발이 굉장히 좀 컸어요. 어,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어, 최근에 이제 두산그룹주의 주가가 다 하락하니까 네, 주식매수 청구권에 대한 부담감이 좀 발생을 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배구조가 사실상 네, 개편이 무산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단기적인 주가 불확실성, 특히 두산 밥캣의 주가 불확실성 해소에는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관련 내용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두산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안의 역사부터 한번 볼게요. 어, 두산그룹 지배구조 개편의 역사인데, 원래는 이제 두산밥캣이 두산로보틱스의 백 퍼센트 자회사로 들어가고 상장 폐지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누가 반발하냐? 두산밥캣의 주주가 반발합니다. 네, 왜냐면 어, 교환 비율이라든지 이런 보상 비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요. 현재 주가가 시장에서 평가받는 적정 가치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어떤 기업은 피이알이 십 배고 어떤 기업은 피이알이 오십 배고 어떤 기업은 뭐 피이알이 백 배고 다양합니다. 그 관점에서 가치 투자 관점으로 두산밥캣을 보유하고 있던 분들께는 합병 비율을 주가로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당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실적이라든지 자산가치 이런 걸로 하던지 아니면 하지 말던지 네, 둘 중에 하나를 해야겠다라고 이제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주가 부분으로 했을 때는 이제 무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두산밥캣의 재무를 보시면 상당히 안정적이잖아요. 어, 매출액 여기서 한번 꺾였지만 나름대로 영업이익과 순이익, 영업이익률 다 견조한 편입니다. 유보율도 높고 부채비율도 없고요. 이피에스도 이제 올해 기준으로 오천 원인데 현재 주가 대비해서 피이알이 십 배가 안 되죠. 네, 그리고 비피에스도 상당히 좋고 피비알도 영 점 육칠 배. 누가 봐도 돈을 계속해서 꾸준히 버는 회사입니다. 어, 두산 밥캣은요. 근데 이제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죠. 어, 미래 성장 기대감이 주가에 좀 많이 반영되다 보니까 주가 자체는 높은 편이지만 네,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피에스나 피이알도 뭐 측정할 수가 없는 수준이고 비피에스도 육천사백육십구 원밖에 안 되는데 주가가 오만 원이 넘으니까 현재 주가 기준으로도요. 어, 피비알도 이제 여덟 배 이상의 상당히 어떻게 보면 좀 고평가일 수 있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과도하게 반영될 수도 있는 그런 주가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네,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반대가 너무 크다 보니까 두 번째 안을 제시를 했죠. 어, 두산 에너빌리티를 두산밥캣 지분을 보유한 투자 부분과 고유의 영업활동을 하는 사업 부분으로 분할한 후 투자 부분을 두산 로보틱스와 합병하는 지배구조 개편을 추진했습니다. 물론 이것도 반대를 했습니다. 네, 어쨌든 두산 밥캣의 주주들의 이제 가치를 침해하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서 움직임이 쉽진 않았죠. 다만 두산그룹은 어찌되었던 간에 요 두 번째 안은 강행을 계속해서 했어요. 그래서 어, 이번에 그 계엄 사태나 아니면은 뭐 트럼프 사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 급락이 없었다면 요 부분을 추진을 했을 겁니다. 근데 궁극적으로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십이일 임시주총을 소집해서 철회를 공시를 했죠. 네, 왜냐면 외부 환경 변화, 여기서 말하는 외부 환경 변화는 트럼프 사태, 계엄 사태, 탄핵 사태 이런 겁니다. 어, 외부 환경 변화로 인해서 어, 분할합병 당사 회사들의 주가가 단기간에 급격히 하락해서 주가와 주식 매수 청구 가격 간의 괴리가 크게 확대됐다. 쉽게 말하면 이제 주식 매수 청구 가격의 부담이 너무 커졌다. 요거죠. 그럼 기존에 이제 보상 주식 매수 가격이 얼마냐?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만 팔백구십 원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주가가 만 칠천 원, 이만 팔백구십 원은 여기서 사줘야 되잖아요. <laughs> 엄청 부담스럽긴 하죠. 주가가 괴리가 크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두산 로보틱스는 팔만 사백칠십이 원, 팔만 원이 넘었어요. 근데 이제 두산 로보틱스는 지금 주가가 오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어, 여기였잖아요, 가격이. 그래서 너무 치-, 큽니다. 역시 차이가. 이걸, 어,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러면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어, 반대하고 이제 주식 매수 그 청구를 해달라라고 하겠죠. 네, 그러면은 아, 돈이 없다, 다 보상해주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의 지분 육 점 팔오 퍼센트를 보유했던 분할합병 캐스팅보트, 국민연금도 사실상 반대 의사를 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결국은 어, 두산그룹 입장에서도 한 발짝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 어, 이번 두산그룹 지배구조 개편안에서 두산밥캣, 두산로보틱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가 다 있을 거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불만이 많았던 주주는 역시, 어, 상대적으로 이제 가장 저평가가 돼 있는 주식으로 평가되는 두산밥캣 주주입니다. 그래서 두산밥캣 입장에서는 확실히 불확실성을 털고 갈 수 있는 부분들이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산밥캣은, 어, 현재 위치부터 이미 그게 선반이 좀 된 부분도 있지만 현재 위치부터는 저점을 탈피하려는 시도를 꾸준히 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지 않았냐, 이제 이렇게 판단합니다. 어, 물론 이제 사 분기 실적 전망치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삼 분기 어닝쇼크 이후에 컨센서스가 좀 많이 낮아져 있는데, 근데 기대치가 낮아졌기 때문에 굳이 충격적인 실적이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취임을 하게 되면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 뭐죠? 네, 보편관세입니다. 보편관세. 각 국가에 어느 정도의 관세를 기본 옵션으로 붙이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두산밥캣 같은 경우 유리한 부분이 있죠. 왜? 두산밥캣은 대부분의 장비를 미국 공장에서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보편관세를 어느 정도 피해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트럼프 정부 출범에 따라서 피해를 덜 받는 혹은 오히려 이제 피해라기보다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 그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사 분기의 실적이 안 좋다고 해도 내년에 대한 기대감은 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주가 기준으로 해서 연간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칠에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어, 지금 금리가 낮기 때문에 일 년 예금금리가 뭐 이 퍼센트대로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렇다면 연말 배당 매력도 있다. 결국은 두산그룹주의 이제 지배구조 개편안이 주가 급락으로 인해서 거의 무산이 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졌고, 어, 그에 따라서 두산 밥캣의 이제 주주가 가장 불만이 높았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저평가가 현재 시점부터는 해소될 가능성이 있다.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밥캣의 성장성은 여전히 견조하다라고 보고요. 적어도 오만 원 정도까지는 주가가 회복 라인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시장 상황이 어쨌든 녹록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가긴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완만한 반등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네, 두산밥캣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끌고 가시는 전략을 짜시는 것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